오늘은 도지코인의 현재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지코인 보유자라면 지금 영상을 주의 깊게 끝까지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보다 정밀한 매수 매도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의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남겨주세요. 상세한 진입가와 손절, 목표가에 대해 개별 안내해드립니다. 우선 도지코인의 가격 흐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업비트 기준 도지코인은 약 이백칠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십일월 초 급락 이후 저점을 형성하고 반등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죠. 요 네 시간 봉 기준으로 보면은 십일월 사일경 이백삼십 원 부근까지 급락한 이후 바닥을 다진 모습이며 이후 꾸준한 저점 상승과 함께 거래량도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십일월 칠일부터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며 이백오십 원 돌파에 성공했고 현재는 이백칠십 원 부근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봉차트를 보면은 양봉이 연달아 출현하고 있고 볼린저 밴드 중심선 회복에 성공하면서 단기 추세 전환의 시그널이 발생한 것으로 보입니다. 어, 기술적 지표들도 우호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는 과매도 구간에서 벗어나며 오십 선을 향해 상승 중이며 엠에이씨디 역시 히스토그램이 점차 양전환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단기 이평선인 오일선과 이십일선도 수렴 후 골든크로스를 시도 중이며 하락 추세에서 벗어나려는 시도가 명확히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죠. 다만 현재 구간은 이백칠십 원 초반의 매물 저항이 집중되어 있는 구간으로 강한 돌파 여부가 단기 향방을 결정짓는 핵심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최근 이슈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최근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 X 플랫폼 관련 발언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최근 인터뷰에서 X 플랫폼의 글로벌 결제 시스템 구축은 여전히 유효하다고 언급했고 시장은 이를 도지코인 결제 도입 가능성으로 해석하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과거에도 도지코인은 머스크의 발언 한마디에 수십 퍼센트 급등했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이번 발언 역시 향후 재부각될 가능성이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밈코인 섹터 전반의 재조명 흐름입니다. 최근 비트코인의 상승세 속에서 소형 알트코인, 특히 밈토큰 중심으로 매수세가 분산되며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등의 상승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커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기관 투자자들도 도지코인을 포트폴리오에 소량 편입하고 있다는 보고가 나오면서 도지코인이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 하나의 대표성 있는 대체 자산으로 인정받는 흐름도 감지되고 있죠. 세 번째 이슈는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의 규제 환경 변화입니다. 미국 에스이씨가 최근 일부 메이저 알트코인에 대한 입장을 완화하며 전체 시장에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요. 도지코인처럼 특정 프로젝트가 아닌 커뮤니티 중심의 자산은 규제 부담이 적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은 장기 투자자들에게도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겠습니다. 향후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기술적 측면에서 도지코인은 현재 이백칠십 원 돌파 여부가 단기 핵심입니다. 이 구간을 강하게 돌파할 경우 이백팔십오 원 이후 삼백 원 초반까지의 반등 시나리오도 유효합니다. 다만 다시 한번 이백칠십 원 저항에 눌릴 경우 이백오십 원 초중반까지 조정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현재 구간은 추세 전환의 초입으로 판단되며 돌파 이후 눌림목에서의 재진입이 보다 안정적인 전략이 될 수 있겠습니다. 기본적인 방향성은 우상향으로 보이나 도지코인의 특성상 한 번의 뉴스나 이벤트로 급등과 급락이 반복되는 만큼 반드시 리스크 관리가 병행되어야 합니다. 특히 세력의 움직임이 뚜렷한 종목인 만큼 고점 추격 매수보다는 지지선 확인 후에 진입이 바람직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보다 구체적인 진입 시점, 매수 매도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남겨주시면 개별 분석을 통해 정확한 타이밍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어, 급등 전선 매집 구간 포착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요즘 수익률 예전만큼 안 나온다고 느끼시죠? 하루가 다르게 오르던 코인 시장, 요즘은 마치 숨고르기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 지금이 바로 진짜 기회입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지금 바로 경보라고 문자 주세요. 이 시장의 방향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뉴스나 커뮤니티를 보면은 시장이 어렵다, 하락장이 길다 이런 말 많이 보이시죠? 하지만 데이터를 보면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비트코인은 올해 초 대비 아직도 칠십 퍼센트 이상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고 기관 자금 유입은 전년 대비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어, 특히 아이티에프 승인 이후 미국과 유럽, 일본의 자금이 블록체인 자산으로 재편되는 흐름이 뚜렷합니다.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닙니다. 기술과 자본이 함께 움직이는 구조적 상승입니다. 여러분, 시장은 언제나 심리로 움직입니다. 두려움이 커질 때가 오히려 최고의 매수 타이밍이죠. 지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지금 시장은 단기 조정처럼 보이지만 중장기적으로는 명확한 상승 구간 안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사이클의 중심이 바뀌었기 때문이죠. 에이아이, 디파이, 알트체인 이 세 가지 키워드가 시장의 새로운 축이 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가격 투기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기술력과 실사용이 수익률을 결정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타이밍을 놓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정보의 격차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글로벌 뉴스와 on-chain 데이터를 분석하고 누군가는 단순히 커뮤니티 글 하나로 결정을 내립니다. 결국 이 작은 정보의 차이가 수익률의 큰 격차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존재합니다. 시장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정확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지금 반드시 알아야 할 정보를 전달드립니다. 놓치면 혜택 없습니다. 이건 단순한 문구가 아니라 시장의 현실입니다. 지난 방암기 때 비트코인을 놓쳤던 분들, 메타버스 붐 때 알트코인을 놓쳤던 분들, 그때 다들 같은 말을 했습니다. 그때 조금만 빨랐더라면 어, 지금은 그때보다 더 큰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상승장이 아닙니다. 다음 사이클의 시작점입니다. 지금 바로 경보 문자 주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단 한 통의 문자로 시장의 다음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은 세 단계로 나뉩니다. 첫 번째, 이미 조정이 끝나고 상승 추세로 전환된 메이저 코인들. 두 번째, 기술력은 충분하지만 아직 세력 매집 단계에 있는 알트코인들. 어, 세 번째, 곧 대형 거래소 상장을 앞둔 신규 프로젝트들. 이 중 어디에 집중해야 할까요? 그 해답 바로 실시간 데이터 안에 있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경보라고 문자 주세요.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큰 변수는 글로벌 유동성 재편입니다. 미국 연준의 금리 동결 이후 달러가 안정세에 들어가면서 그 자금이 점차 코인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나스닥 상장 기업들이 자산 일부를 비트코인으로 전환하고 블랙록, 피델리티 같은 대형 자산 운용사들이 디지털 자산 아이티에프를 확대하고 있죠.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그건 이미 두 번째 상승 물결이 시작됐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너무 늦으면 수익은 줄고 너무 빠르면 리스크가 커집니다. 그래서 실시간 정보가 필요합니다. 저희는 단순한 커뮤니티가 아닙니다. 거래소, on-chain 뉴스 데이터를 동시에 분석하고 에이아이 시스템으로 시장 변화를 예측합니다. 그래서 지금 사세요가 아니라 지금 사야 하는 이유를 근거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의 목표가 단순한 존버가 아니라 전략적인 투자라면 지금 바로 연락 주세요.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어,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미 다음 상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보라고 문자 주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단 한 번의 문자로 시장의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조용히 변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블록체인의 결합, 실물자산 토큰화, 그리고 각국 정부의 제도화, 이 세 가지가 함께 움직일 때 다음 불장은 조용히 그러나 강하게 시작됩니다. On-chain 데이터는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대규모 전송량 증가, 거래소 내 비트코인 보유량 감소, 디파이 lockup 수량 증가. 이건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시장 심리가 매도로부터 보유 강화로 바뀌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기 차익, 중장기 성장 둘 다 가능하지만 그건 정확한 정보가 있을 때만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누구나 아는 정보로는 수익을 낼 수 없습니다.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건 남들이 모르는 진짜 데이터입니다. 놓치면 혜택 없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지금 바로 경보 문자 주세요. 투자는 운이 아니라 준비입니다. 정보를 가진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보가 없는 사람은 언제나 불안합니다. 여러분의 수익률이 떨어진다면 그건 시장 탓이 아니라 정보 탓입니다. 지금 바로 준비하세요. 저희가 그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경보 문자 보내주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당신의 투자 우리가 함께하겠습니다.